아, 여러분이 어린 시절 같이 읽었던 동화 가운데 하나, 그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피노키오가 있습니다. 음, 아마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목각 인형으로 만들어진 피노키오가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지고 거짓말을 할 때마다 코가 길어지는 예, 그러한 동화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다 아는 내용이고 그 내용에서 나타나는 예, 교훈 말, 교훈의 말씀도 아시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피노키오는 나무와 깡통으로 만들어진 그 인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피노키오에게는 소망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만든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할아버지, 나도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데 눈에서 눈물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피도 한 방울 나오지 않, 않, 않습니다. 눈에서 눈물이 나오고 팔에서 피가 나오도록 해주세요 하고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피노키오는 간절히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슬플 때 우리의 감정 가운데 눈물이 나게 되어지고 상처가 나면 나오는 그 피 한 방울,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부끄러움일 수 있고 어쩌면 아픔일 수 있는데 그것이 살아있는 생명체요 또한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증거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눈물이 쏟아지고 피를 흘릴 때마다 우리는 그것이 내가 살아있음을, 내가 존재하고 있음을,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음을, 나는 오늘도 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음을 감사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일상의 시간들을 우리는 우리들을 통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디자인하고 또한 내가 시간을 지켜서 내 나름대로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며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미를 우리는 생각치 않고 있습니다.
병상에 누워있던 철학자에게 문병을 온 친구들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철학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매우 기쁘다네. 내가 고통을 느낀다는 것은 아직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가 아닌가. 여러분, 평범하지만 그 안에는 정말 철학자의 이야기처럼 깊은 뜻이 담겨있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한 고통을 겪었던 생생한 교훈을 헬렌 켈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듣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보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말하지도 못합니다. 이런 삼중고의 고통과 장애를 지닌 헬렌, 헬렌 켈러는 가정교사 설리번의 놀라울 만큼, 눈물겨울 만큼 그 노력 가운데 그 기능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헬렌 켈러는 펌프에서 쏟아지는 그 물을 만지면서 정말 알 수 없는 발음이지만 어눌한 발음으로 그 펌프에서 쏟아지고 있는 그 물을 내 손에 만지면서 물, 물, 물이라고 그렇게 간신히 외쳤습니다. 그때 설리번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 얘야, 이게 물이란다. 그리고 손바닥에 물이라고 그렇게 적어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단어조차 고통스럽게 배워야 하는 장애인을 생각하면 하루에 수십만 단어를 쉴 수 없이 말하고 수백 페이지나 되는 성경을 거침없이 읽을 수 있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존재입니까? 자녀들이 다가와서 내게 말을 걸 때 얼마나 값지고 귀한 일인지 생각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눈을 들어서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고 자유롭게 걷고 내가 오늘도 호흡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당연하다 여기지 마시고 그건 우리의 것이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심지어 고통과 슬픔을 느낄 때도 내가 살아있음으로 이 고통과 슬픔을 경험한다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 그 감사의 비결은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을, 당연하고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것을 우리는 당연하지 않게 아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이렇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에 사도 바울은 십오 절에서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복잡하고 짜증나는 일이 많은 이 시대에 감사할 일을 찾는 것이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의 비결이 어려운 것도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마음만 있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죠. 우리는 친구와 약속을 합니다. 내일 이맘때쯤 이 시간에 만나. 우리는 당연하게 내게 펼쳐지는 하루하루 그 한 날들이 내게 보장되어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에 보장된 것은 그 어떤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아질 때 비로소 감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려운 상황과 여건 가운데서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모습은 과연 어떤 것일까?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평강이 있으리니. 평강이 있으리니. 네팔에서 활동하는 강원희 의료 선교사가 이런 책을 출간했습니다. 히말라야 슈바이처. 여러분, 네팔 사람들은요, 오른손으로 식사하고 왼손으로 화장실에서 휴지 대신 사용해요. 한 이 년 전인가요? 네팔의 선교사님, 우리 친구 목사님 통해서 어, 동기 목사님인데 네팔의 선교사로 어, 그 가 계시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정말 오른손으로 밥을 먹고 왼손으로 뒤처리를 하냐고 이야기를 했더니 대체적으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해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중요한 요인이 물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렇게 뒤처리를 한 그 손조차도 여러분, 물이 부족하니까 씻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음식을 먹을 때는 오른손으로 먹고 뒤처리할 때는 왼손으로 하는데 그 왼손을 잘 씻지 않은 그 손으로 여러분 음식 만들지 않습니까? 음식에 대장균이 많은 줄 알지만 선교사는 선교사이기에 함께 그들과 먹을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책에서 대한민국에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깨달았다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있는 화장실은요, 초세계 일류 국가에서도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청정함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대한민국 어디 가서 그 화장실 들어가 보십시오. 휴게소마다 그렇게 잘 관리되는 그러한 깨끗한 화장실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고속도로 휴게소는 깨끗해야 된다, 점검해야 된다, 늘 치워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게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해외에 나가서 있는 선교사님들은 그럴 때마다 그 놀라운 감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는 그 감사가 얼마나 크지, 크지 않을 수 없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같은 은혜를 받아서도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없는 것으로 인해 불평이 가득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마음에 평강이 아니라 욕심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강원희 선교사가 의사가 되어 속초 간성 그곳에 진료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대부분 간성에 있는 주민들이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풍랑을 만나서 아버지를 잃고 아들을 잃어버린 이들의 아픔을 그는 그곳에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생각하였습니다. 누가 많은 돈을 줄 테니 원양어선을 타고 고기 잡아오라고 한다면 과연 나는 갈 수 있을까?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자신이 없더랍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당연히 그렇게 흔하디 흔한 그 생선, 그 생선이 밥상에 반찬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그 생선을 그냥 그렇게 먹었어요. 간성 지역에 있다 보니까 그 생선이 얼마나 흔하겠습니까? 이웃에서도 배가 나갔다 들어오면 상품으로 팔 수 없는 그 생선, 그 생선들을 이렇게 좀 가져다 주고, 그러니까 얼마나 흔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마음을 갖고 나니까 그 생선 한 마리가 얼마나 귀한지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연탄을 떼던 시절이었는데 누가 돈을 많이 줄 테니 백 미터가 넘는 지하 갱도에서 석탄을 캐오지 않겠는가 물으면 역시 못하겠다고 대답하겠죠. 여러분, 얼마 전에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 갱도에서 사고가 나고 무너진 그 갱도에서 정말 죽음을 눈앞에 볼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눈에, 그들의 생각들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어제, 그제 매일매일 나에게 주어졌던 그 하루하루의 그 날들이 얼마나 감사함으로 여겨졌을까요? 연탄 한 장을 사서 뗄 수 있다는 사실에도 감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생각해보니 세상 모든 것이 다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평강의 셈법이라고, 모든 일을 감사로 보면 평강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십오 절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에 평강은 마음의 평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그것이 평강이 아닐까요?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재화를 주지 않고 자신이 가졌던 하늘의 평화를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평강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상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생의 모진 비바람과 파도가 몰려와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나는 염려치 아니하며 내 마음속에 평안해지는 그 놀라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평강은 감사의 토양에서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순간도 평안할 날이 없기에 평상심을 유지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계는 시시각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이웃의 나라에서 전쟁이 날 줄 알았을까요? 그 이웃의 나라에서 전쟁 난 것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지 우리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우리의 삶에 아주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평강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불만과 불평의 입술을 그치고 나는 오늘부터 감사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럴 때 어둡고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에, 어둡고 음침한 그 사망의 골짜기에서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나는 염려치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평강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불안으로 흔들리는 상황에도 여전히 감사함으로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미국의 부자 잭슨이라고 하는 흑인 여자를, 그 부자가 이런 잭슨이라고 하는 흑인 여자를 가정부로 두었어요. 부자는 돈이 많아서 부자는 그 돈을 관리하기 위해서 많이 복잡한 생각도 있고 가정 문제도 심각해서 그 부부간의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매일 그의 삶 속에는 염려와 걱정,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아서 하루도 술을 먹지 않고서는 잠시라도 어, 잠자리에 들 수가 없었고 그 염려와 걱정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밤마다 술을 마시고 밤마다 수면제를 찾아야 그는 잠을 잘 수 있었어요. 어느 날 그가 소파에서 아주 지끈거리는 머리로 그가 투자했던 그것에 대해서 염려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집에 일하는 그 잭슨이라고 하는 흑인 여자가 청소를 하는데 얼마나 명랑했고 그의 입술에서 찬송이 계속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그 잭슨이라고 하는 여자를 쳐다보아도 아, 그 마음속에 즐거움이 넘치는 거예요. 나보다 돈도 없고 그래서 지금 우리 집 가정에 청소하러 온 그 흑인 여자가 흥얼흥얼 아주 기쁜 마음으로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어요. 정말 궁금해서 물었어요. 나는 돈이 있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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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이 많은데 아주머니는 남의 집에 일을 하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입술에서 그 찬양이 끊기지 않고 그렇게 즐겁습니까? 그때 잭슨이라고 하는 흑인 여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돈이 없으니 잃어버릴 걱정이 없어요. 집이 없으니 불이 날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사회적으로 제게 어떤 큰 명예를 주지 않았으니 나는 누가 나에게 욕할까 하는 걱정이 없습니다.
또 제 생애에서 마지막은 아마도 병이 들어서 죽을 뻔한 그런 몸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 건강 때문에 저는 굳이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 다시 아파도 불편한 몸 벗어버리고 나는 하나님께 갈 것이니 또 세상에 욕심낼 일이 없으니 감사하며 찬송할 뿐이지요. 이 말을 들은 부자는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온 그 인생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열심히 땀 흘려가며 벌었다는 것이 정작 근심을 모은 것에 그치지 않았구나. 저 아주머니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며 노래하는데 나는 무엇일까? 무엇인가 잃어버리고 섭섭한 마음이 있어요. 일이 어려워지고 길이 막혀서 답답한 마음이 있어요. 눈을 들어 조금만 멀리 보면 잃은 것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덜 좋은 것을 가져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잃어버렸다고 낙심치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최선의 것을 기다리며 여러분 찬송하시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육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다, 하나님을 높여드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찬송은 감사의 표현이며 감사의 마음을 유지하게 만드는 놀라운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그들로 하여금 찬송을 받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감사하며 살아갈 때 찬송하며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척도는 받은 바 구원에 감사하며 찬송하는가로 가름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자는, 감사하는 사람은 그 입술에 찬양이, 찬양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억지로라도, 억지로라도, 지금의 상황이 정말 어렵고 힘들지라도, 지금 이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정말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여러분, 억지로라도 하나님 앞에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어려운 환경과 그 근심과 걱정을 우리로 하여금, 그 찬송으로 하여금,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멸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초대 교부 크리소스톰이 복음을 전하다 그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체포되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크리소스톰은 그곳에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하죠. 하나님, 저는 감옥에 있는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 감옥에서 저 죄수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나를 이렇게 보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의 생애 마지막 복음을 전하다 결국 그곳에서 그는 순교하게 됩니다. 하나님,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죽음이 순교라 했는데 저같이 보잘것없는 사람도 순교자의 반열에 세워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의 마지막 기도였다고 하죠. 그리고 사형장으로 끌려가면서도 그는 감사로 충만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사형 집행 중지 명령이 내렸어요. 지금 그 사형장으로 끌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그 순간에 사형 집행 중지 명령이 내렸어요. 크리소스톰은 다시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직도 할 일이 더 남아있어 이렇게 살려주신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아멘.
죽음의 순간에도 그는 그렇게 기도했답니다. 어떤 형편과 처지에도 감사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마치 우리가 옷을 입듯이 아주 자연스럽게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하는 놀라운 도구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하나님께 능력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가 없어요? 여러분, 생활이 어렵습니까? 또는 우리에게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까? 여러분, The out라고 하는 힘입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가운데 감사하는 사람, 최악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감사할 수 없는 조건에 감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절대 감사를 통해서 어떠한 상황에도 능력을 잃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절대 감사. 아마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추수감사주일 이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어느 순간의 환경에 우리가 영향받는 것이 아니라 늘 옷 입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천팔백팔십오 년 부활절 아침 제물포를 통해서 들어와 평생 복음을 전하였던 언더우드 선교사의 기도문입니다. 걸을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습니다. 또 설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습니다. 또 들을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는 기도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습니다. 또 말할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습니다. 또 볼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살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는 기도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놀랍게도 그 누군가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 그 소원을 저는 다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간절히 원하고 있는 기적들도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자가 아니어도, 빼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지혜롭지 못해도 오늘의 제 삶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것인지 고민치 않고 순간순간마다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깨달으며 살겠습니다.
비록 원망이나 불평한 것이 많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언더우드 선교사처럼 깊이 생각하면 감사를 발견하게 될 줄로 압니다.
아멘.
과거에 아프게 했던 것들도 오늘의 선한 열매를 맺게 하는 씨앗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놀라운 덕목입니다. 그 감사는 믿음을 검증하는 리트머스 시험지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평강이 있으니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찬송을 부르리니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얻으리니 또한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